LG전자 2024 그램 Pro 16 코어 울트라5는 초경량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 16인치 대화면에도 불구하고 약 1.2kg의 가벼운 무게로 이동성이 뛰어나며 인텔 코어 울트라5 프로세서와 아크 그래픽으로 빠르고 부드러운 작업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고해상도 IPS 디스플레이와 돌비 애트머스 지원으로 멀티미디어 감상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대용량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Windows 11 홈이 기본 탑재되어 최신 소프트웨어 환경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 과 가벼운 무게에 만족하며 다양한 업무에 최적화된 이 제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